Tell me pretty lies, look me in the face. Tell me that you love me, even if it's fake. 'Cause I don't fucking care.
아, 격투장에서 잡는 거야?
응.
아, 설마 한, 한 번에 세 마리 다 나오는 건 아니겠지?
한 번에 다 나와.
아, 아, 그럴 수 있지.
아니야, 뭐 귀여운 친구들이니까 우린 할 수 있어.
너 혹시 오른쪽 아래에 우리 그, 그, 인벤 있잖아.
어, 어,
이거 정비, 그 뭐냐, 아이템 순서 어떻게 바꾸는지 알아?
어, 모르겠어.
오케이, 알겠어. 내가 찾아볼게.
이거 봅니까? 잠깐만.
응.
잠깐만. 보면 아이템 주문. 순서가 잘못 눌렀어!
나 너 따라왔어. <laughs> 근데 나 지금 너, 너 바지 보고 웃고 있는 중이거든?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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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허리 옷 그걸로 계속 해야 돼?
이거 허리야, 허리라고. <laughs> 해야 돼. 이거 스태미나 들어가 있어서 어쩔 수가 없어.
스태미너 뭐?
이거, 어머, 잠깐만. 장비 목록에.
스태미너 회복? 급속 회복?
런너야, 런너. 어, 런너네.
아, 러너? 아, 러너는 포기할래. 안 할래. <laughs> 이거, 이건 진짜 좀, 눈 감아.
포기할래? 아니야! 아, 나 지금 화면 가렸어, 손으로. 너무 끔찍하다.
미안하다. 야, 나는 눈 감으면서 기어다녀. 어, 야, 얘, 얘 위에 올라와 있어. 귀여워.
귀여워.
귀엽다.
받아라!
어, 얘네 막 뛰, 뛰어다니네?
어, 뛰어다녀.
안 돼! 와! 와! 피했어? 감히?
아싸, 낙서.
와우. 이백팔십육 들어갔는데, 데미지?
짱인데?
짱이다.
얘들아, 진정해봐.
너무 너네 세 마리나 모여있으면 어떡하니?
이거 용화살 쓰면 막 장난 아닌 거 아니야?
오, 대박이다.
세 마리 모여있을 때?
그럴 수도. 오, 뭐야, 나 어디, 나 어디 봐.
아, 도스자그라스 아주 육질이 연하구만. 일단 내려간다. 야, 여기 잡몬스터도 있네?
제 기르오스 부하.
아, 용화사람 써볼까? 이 상태. 새 지들끼리 싸우는데, 막?
이거 지들끼리 싸우냐?
응.
<laughs> 귀여운데?
그 와중에 도르가무무? 쟤 마비 걸렸나봐.
얘 이름 뭐였지? 기억이 안 난다.
도르, 도, 아, 나 도, 도도가마루.
도도가마루, 도도가마루.
왜 이렇게 이름이 다들 헷갈려.
진짜 지들끼리 싸우네. 삼형제라며.
그러니까. 도도사명, 도도도사명. 아, 이거 입어도 스태미나 모질라는 건 마찬가지야. 그지만 멋을 포기하고. 빨리 크샬다오라를 잡아서 체슬의 호석을 강화해야겠어! 아파! 오, 세 마리 다! 아이고.
제일 만만한 도스자그라스부터 잡자.
그래, 도스자그라스 오랜만에 보네. 아, 얘 좁아, 얘 작아가지고, 너한테 갈, 너한, 널 쏠까봐. 난 다른 거 사, 나는, 아이고.
어, 그래? 여기 유실물 완전 천국인데?
<laughs> 아, 이, 용화살 타이밍이다. 야, 나,
마비야.
와, 방금 용화살 쩔었다.
마비 언제 풀려요? 아야, 아야,
우와! 오, 왜 이렇게 아파? 뭔데?
나 죽을 것 같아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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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내가 깔아놨어. 생각보다 그렇게 약하지만은 않구나.
다 상위 애들이라서
아, 제가 지금 귀여운 애가 쏘는 돌이 위험한 것 같아.
그게 아픈 것 같아.
음. 자,
아야,
누웠다. 오지마, 도스자. 그래서 저리 가! 셋 다 약간 도마뱀이네.
레이우스 이거 뭐야? 귀여워. 엄마야, 저 죽어요.
와우. 와, good. 오, 죽었어.
도수자그라스 죽었어?
Good. 어, 도도가마로 죽었어.
너 죽었어?
도스기리오스, 어, 도스기리오만 남았어. 엄청 빨리 되는데? 엄청, 생각보다 되게 빠르다. 세 마리라서 오래 걸릴 줄 알았어.
그러게, 경룡창이.
죽었다. 오! 야, 이만, 이만, 내가 잘못 본 거겠지?
어, 사백구십팔 세 개 떴어.
어,
아야, 얘 마비 쓰는구나.
아, 제 동몬스터인 줄. 도스, 도스자그라스 시신 때문에 안 보여. 아! 기절. 아! 야해. 하늘 봐야지. 언제 일어나니? 어, 야! <laughs> 보기 싫다. 오케이, Good.
그, 좋아. 아, 근데 이거 언제 다, 언제 먹냐?
그러니까 <laughs> 부파도 많이 해갖고 유실물도 많은데.
육십 초 동안 먹을 수 있냐?
아, 참에서 유실물인 줄. 내가 십 분도 안 걸렸어.
진짜.
음, 약하구만 이 친구들.
다 어디 갔어?
야, 왜 치친 시체 다 없어졌어.
<laughs> 다 어디 갔어?
다 먹었어야 됐나봐.
다 어디 갔어?
이런.
어딨냐고.
아이고. <laughs> 귀여워.
이거 장식주 많이 준댔어.
강력 마비,
내 생각보다
음, 강력 마비 주머니
비연주 슬슬.
두 개 받았는데, 내방주랑 내룡주.
나도 필요 없는 거.
음,
발라자크 가자.
가자.